안녕하세요. 발빠른 시황의 이석우입니다. 오늘 양대 시장 모두 상승 마감했습니다. 상승폭도 그래도 나름 괜찮았습니다. 거래소 0.8% 상승 마감했고요. 코스닥 지수 역시 거의 비슷한 상승폭을 보여주었는데 이렇게 그림을 보면은요, 코스닥 지수는 훨씬 더 강한 모습을 보여주죠. 상대적인 강세, 박스권을 이제 돌파 시도하려고 하고 있어요. 코스피 지수는 아직 하단부에 있는데 이렇게 놓고 보면은 역시 중소형주 강세의 흐름이 여전히 이어지고 있고 테마별 흐름이 이어질 때 이렇게 코스닥 장이 상대적으로 강한 모습을 보여주니까 이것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중국 증시도 같은 맥락의 상승세를 보여줘서 투자 심리도 양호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수급 주체별로 보면은요, 미국 시장에서 지금 신고가를 또 보여주려고 하고 있거든요. 나스닥 종가상으로는 신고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또 신고가, 이런 흐름이 나오다 보니까 우리나라 IT 대형주 단위 강세를 보였습니다. 외국인이 거래소, 코스닥, 선물 다 매수를 하면서 주도 매수 주체가 됐고요. 기관도 어느 정도는 금융투자가 프로그램 매수 어느 정도 들어왔다라는 정도예요. 연기금은 여전히 매도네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좀 야단 좀 쳐야 되지 않을까? <laughs> 네, 여하튼 수급 동향에서도 바닥을 다지는 이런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긍정적인 요인이 분명히 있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오늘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종목군 위주로 먼저 말씀을 드리죠. 삼성전자 먼저 봐야 될 것 같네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일단 미국 시장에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급등했습니다. 엔비디아 호실적에 따라서 급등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역시 강한 흐름이 나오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삼성전자, 하이닉스 등 반도체주 그리고 IT주를 외국인이 매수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뭐 특별한 내용 없어요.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다고 생각되는 부분은 지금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미국으로 넘어갔죠. 미국 출장. 이병철 창업주, 그러니까 할아버지죠. 34주기 추도식, 이거 거의 절대적으로 대부분 참석을 하는데 거기에 참석 안 하고 미국 출장을 갔다라는 것이 상당히 점수를 주는 것 같습니다. 뭔가 뭔가 결정을 하러 간 거구나 라는 기대치가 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삼성전자 오늘 1.4% 상승을 합니다. 예, 말씀드렸던 것처럼 버릴 때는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두 달째 지금 뭐 같은 가격이죠, 완전히. 1차적으로 75,000원, 2차적으로 80,000원 선은 단계적으로 한번 볼만하지 않은가라는 생각 말씀을 드리겠고, 같은 맥락에 SK하이닉스, 예, 일단은 11만 3,000원, 5,000원 여기는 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며칠 전에 한번 올라갔다가 다시 밀렸다가 다시 도전하고 있죠. 예, 여전히 같은 맥락으로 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이런 가운데 뭐 비메모리 관련주 단, 그리고 반도체 소부장 이런 종목군 모두 상승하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관련주 역시 같은 맥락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오늘 LG전자를 비롯해서 애플카 관련주들이 아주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먼저 LG전자를 보면은요, 오늘 장중에는 12% 급등했었습니다. 그런데 종가상 9% 정도의 상승을 보여주었는데요. 2025년, 몇 년 안 남았죠. 완전 자율주행 전기차예요. 애플카 출시를 할 거다. 외신에 나왔죠. 오늘 새벽에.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관련주들이 완전 돈이 다 몰렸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LG전자 오늘 뭐 일단 급등하는 흐름인데요. 흐름이 좋습니다. 이제 바닥권에서 탈출하는 흐름이거든요. 여기서 그냥 쭉쭉쭉 올라갈까? 뭐 그것도 예상할 수 있겠지만 조정을 주더라도 다시 올라갈 여유가 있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더불어서 오늘 소형주 단에서 KEC, 이 종목이 급등하다 보니까 관심주 상위로 올라왔는데요. 가전반도체주죠. 예, 그런데 전기차 수혜주로 뜬다. 뭐 이런 뉴스가 며칠 전에 나왔는데 바로 이 애플카 관련해 가지고 수혜를 입지 않을까라는 기대치가 나온 겁니다. 그러면서 KEC 급등 흐름을 좀 보여주었는데 차트 보시면은요. 전 고점대, 바로 이 전 고점대를 뛰어넘는 흐름이 나오면서 신고가를 갑니다. 아주 좋은 흐름이에요. 예, 조정시 매수 관점 이 종목은 괜찮을 것 같아요. 다만 변동성이 좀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는 염두에 두고 접근을 하시길 권해드릴게요. 그리고 더불어서 볼만한 종목이요. 카카오, 국민주죠. 국민주. 이제는 삼성전자와 더불어서 가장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종목. 예, 특별한 뉴스 오늘 한번 보시죠.
조폐공사와 카카오엔터프라이즈 뭐 별거 없어요. 그런데 여전히 성장성은 좀 있어 보입니다. 정부에서 이 상생안 관련해 가지고 중소기업과 상생안 상당히 태클을 걸고 있는데요. 그래도 성장성은 있어요. 그런데 그런 부분이 호재와 악재가 겹치다 보니까 이렇게 딱 박스권에 놓여 있는 거거든요. 하지만 나쁘게 볼 필요는 없다 정도로 생각하시죠. 1차적으로 13만 8천 원, 2차적으로 15만 5천 원 이렇게 단계적으로 보시길 권해드리겠고요. 그리고 엔씨소프트, 최근 들어서 이 종목도 거의 국민주가 돼버리는 것 같아요. 엔씨소프트의 5천억 손 슈퍼개미 수백억 손실 봤을 것, 뭐 이런 뉴스, 뭐 별다른 건 없어요. NFT 기대감 업은 엔씨소프트 사흘 연속 상승 마감. 네, 좋을 것은 없습니다. 다만 그동안 나쁜 것이 계속 지속됐었는데 그것이 희석되는 흐름이 나왔죠. 그럼으로써 상한가가 나왔고요. 조정을 주고 다시 올라가는데 이 종목 역시 저의 맥락에서는요, 80만원에서 85만원 요 사이, 그러니까 80만원 이 근처 넘어가면은 일단 한번 접어주고 다시 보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물론 신규 종목에 대한 기대감, NFT 메타버스 기대감 분명히 있겠지만은 그게 다가 아니거든요. 지금 관련주들이 오늘 고점에서 훅 밀린 거 보면은요, 어느 정도 이제 변동성 있을 수 있다라는 쪽으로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더불어서 다날을 비롯한 싸이월드 관련주들이 오늘도 강세를 보여줬습니다. 다날 9.8% 상승을 하는데요. 오늘 뭐 특별한 뉴스는 없죠. 메타버스, 싸이월드 결제 서비스 제공, NFT 뭐 이거 관련주로 좀 엮여 있으면서 오늘도 10% 넘는 상승세를 보여주는데 어우, 좀 이제 가파르죠. 한 번쯤 더 올라갈 여유는 있다라고 어저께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단은 조정 시에만 매수하자 그랬는데 오늘 마이너스 5%까지 빠졌다가 다시 올려붙입니다. 약간 조정을 보면서 5일선 이거 올라오거든요. 다시 오늘의 저점이나 보합 수준 정도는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판단은 한번 생각하고 접근해야 돼요. 더불어서 싸이월드 관련해가지고 인트로메딕 신고가 마감합니다. 종가상으로 신고가죠. 상당히 착실하게 급등주 패턴을 보여주면서 올라갑니다. 여전히 기대감 충분하니까 관심권에 두고 접근하시길 권해드릴게요. 그리고 LIG넥스원 천궁이라고 해서 소위 한국 미사일 4조 수출을 했죠.
아랍에미레이트에. 그것에 따라서 어저께 급등했다가 급락했는데 오늘 뭐 같은 맥락의 뉴스로 인해서 수급이 왔다리 갔다리 했습니다. 어저께 26%까지 급등했다가 보합선 마감을 했어요. 그런데 오늘 상승 출발해서 또 12% 상승하네요. 이렇게 놓고 보면은요, 일단 어저께 물렸었던 세력이 오늘 한번 제자리 찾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 다만 이 고점 73,000원 가까이 7만 원을 한번 볼 수 있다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되 추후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것도 5일선까지는 한번 조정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니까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금요일입니다. 이번 주 한 주 종목별 장세 그리고 이 지수도 급등락을 하면서 상당히 혼란스러웠던 한 주였던 것 같은데요. 한 주 수고 많으셨고요. 주말에는 편히 쉬는 겁니다. 예, 저는 다음 주에 뵙도록 할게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응원의 댓글도 같이 덧붙여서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